28번입니다. 통신비밀보호법상 안보수사를 위한 통신제한조치 최대 허용기간은 뭐냐? 그래서 우리가 통신비밀보호법 제7조 2항에 있습니다. 안보수사를 위한 통신제한조치는 최대 4개월입니다. 허가 요건이 존재하는 경우에는 한 번에 1회에 걸쳐 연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8개월입니다. 일반적으로는 2개월에 2개월, 4개월이고 안보수사에 관련된, 야, 이 사람이 간첩이다. 간첩으로 의심된다. 이럴 때는 뭡니까? 통신비밀보호법에서 4개월 동안에 이 사람의 전화나 이메일이라든지 이런 걸 전부 다 감청할 수 있는 그런 뭡니까? 영장을 발부해 줍니다. 그런데 이게 이 사람이 계속 또 열심히 활동하고 있다. 그러면 뭡니까? 4개월 더 연장할 수 있습니다. 뭐 이게 2008년도 뭐 이럴 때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 안기부 엑스파일 사건 이런 것들이 나오고 하면서 통신비밀보호법에 대해서 뭐 독가수의 원칙이니 뭐 이런 게 사회적인 이슈가 됐을 때 출제됐던 문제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29번입니다. 인원보안에 대한 설명이 올바르지 않은 것은 뭐냐? 신원조사는 국가보안을 위해 주요 인사의 채용 비밀 인가 전에 실시하면 국가의 충성심, 성실, 신뢰성을 조사한다. 그런 걸 신원조사라고 그럽니다. 여러분이 뭐 군무원에 채용돼도 뭐 국정원에 합격해도 마지막이 신원조사입니다. 신원조사해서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걸 찾게 되는 거죠. 아버지가 6.25 때 뭐 북에 갔다 왔다든지 <laughs> 할아버지가 뭐 월북을 했다든지 뭐 아니면은 뭐 또 어떤 일에 연루가 됐다든지 또 뭐 단순한 전과 같은 거 아버지가 사업하다가 뭐라고 그럽니까? 사업하다가 그 부도를 내 가지고 뭐 경제 뭐 이런 걸 내서 문제가 돼서 이렇게 처벌을 받았다. 뭐 그런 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보안에 관련된 이런 문제들은 상당히 심각한 거죠. 신원조사에서 대부분 그렇게 신원조사에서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식으로 채용된 정보기관 요원은 신원조사에 통과해서는 별도로 동향 파악을 할 필요가 없다. 정보기관 직원이라 할지라도 뭡니까? 처음에 채용될 때는 신원조회를 통과했는데 동향 파악은 계속 필요합니다. 왜? 신원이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갑자기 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뭐 그 가능한 일도 아닐라 생각할지 모르지만 갑자기 애가 아파요. 결혼했는데 애가 백혈병에 걸려서 뭐 병원비가 한 3억 정도 필요해요. 근데 내 월급은 기껏해야 한 400만 원밖에 안 돼요. 300, 400만 원 가지고 애 뭐 돈도 모아놓은 것도 없는데 애 병원비는 3억이에요. 안 그러면은 3억이 없으면은 애가 죽어요. 아니면 부인이 뭐 갑자기 큰 병에 걸렸거나 가족이 큰 병에 걸렸거나 뭐 이런 것들이 얘기되면은 야, 뭐 사실 그 가족을 돈이 없어갖고 죽는다는 게 그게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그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누군가가 와서 단 내가 병원비 3억 대줄 테니까 네가 회사에서 어떤 업무 하는지 이런 거 알려줘 달라. 뭐 북한 한국의 잠수함에 관련된 아니면 뭐 특정한 군사에 관련된 서류 한 장만 잠깐 갖고 나오면 된다. 내 복사하고 돌려줄게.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뭐 상당히 이거 뭐 자기 가져가겠다는 것도 아니고 복사 잠깐 하고 내한테 돌려준다는데 그 밤에 내가 또 저녁에 몰래 갖다 그냥 서류에 꽂아 놓으면 되는데 뭐 그 정도 하나 못할 거겠나, 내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이러면 이제 하나 말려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 중요한 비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내 출입증 잠깐만 빌려줘 봐라. 내 확인 좀 해하고 하루만 쓰고 줄게. 뭐 출입증 하루 빌려주는 게 뭐가 중요해요? 뭐 이런 생각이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방첩 정보가 필요한 것들이 뭡니까? 실질적으로 다른 나라 적성국이나 기타 외국들이 어떻게 정보 수집 활동을 하는지, 어떻게 공작원들을 포섭하는지, 뭐 정보요원들을 어떻게 포섭하는지 이런 방법들을 알아야 대응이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동향 파악을 끊임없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골프에 미쳐 있으면 골프 접대해주면 좋아하는 겁니다. 그 뭐 별 중요하지 않다 생각하고 그냥 어떤 순간에 뭐 잠깐 뭐 그냥 잠깐 이렇게 잠깐 뭐 이렇게 보안 위배를 하는 게 그 하나가 딱 빌미가 되면은 그걸 협박을 하면은 야, 너 보안 위배 했지. 너 출입증을 누구한테 빌려줄 수 없도록 되어 있는데 왜 빌려줬어? 이런 얘기하면서 계속 협박, 너 이거 조직에 알리겠다. 너 회사 못 다니게 하겠다. 정보 국정원 더 이상 못 다니게 하겠다. 계속 협박하면은 계속 큰 죄를 저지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그때 그냥 악살이 딱 깨놓고 해서 자, 이런 일을 했다 조직에 보고하면 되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사람이 많지 않거든요. 정보기관이라고 요원이라고 하여도 보안지식 증대와 보안의식 함양을 위해서 연 1회 이상 정기와 수시 보안교육을 받아야 된다. 그렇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거든요. 어떻게 외국 기관들이 사람을 포섭하는지, 옛날처럼 술, 마약, 여자, 뭐 돈, 뭐 이런 것만 할 줄 아는데 지금은 전혀 다른 또 새로운 차원을 개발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보안교육을 계속 받아야 된다는 거죠. 정보기관 직원들도. 비밀 보호 업무에 대한 보안 서약을 받으면 보안 준수에 대한 심리적 제약을 가한다. 그렇습니다. 보안 서약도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빨간 그 종이, 뭐 종이에 뭐 보안 서약서를 막 쓰게 하는 거죠. 당신이 뭐 회사 내에서 들었던 얘기, 알고 있던 지식을 갖다가 죽을 때까지 누구에게 발설하면은 징역 30년 내에 뭐를 최고 사형을 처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 예를 들면 <laughs> 그런 보안 서약서를 한 10장 정도 쓰라고 생각하면은 가족들한테 얘기해서도 안 되고 막 그런 거 쓰고 나면은 뭡니까?
부담감 심리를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그 뭐 한두 장이 아니고 여러 장을 쓰는 거죠. 여러 장을 상황에 따라서 임무가 바뀔 때마다 부서가 바뀔 때마다 또 보안서약을 또 쓰게 하는 거죠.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인원 보안의 종류입니다. 신원조사, 동향파악, 보안교육, 보안서약입니다. 신원조사 같은 경우에도 뭐 실질적으로 뭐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정말 효과적입니다. 예. 그래서 대상자 임용, 승진, 허가 뭐 이런 것들 다 관련되어 있습니다. 승진할 때도 보안서약 신원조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신원이 바뀔 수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30번입니다. 보안 업무 규정에 대한 설명을 올바르지 않은 것은 뭐냐? 중앙행정기관의 장은 필요에 따라 자체적으로 정기 및 수시 보안감사를 실시할 수 있다. 국정원장은 국가안보에 관련 중요시설에 대한 보안 측정을 실시한다. 중요시설에 대한 보안 측정은 보안 목표시설 및 보호장비 관리자 관계 또 관계자의 장의 요청에 의해서만 하는 게 아니라 국정원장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을 때 자기가 보안감사나 보안 측정들을 다 할 수 있습니다. 국정원장 권한이 상당히 막강한 거죠. 국정원장은 비밀의 누설, 분실 등에 관한 보안 전말 조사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보안 업무 규정 37조 1항에 나와 있습니다. 보안 업무 규정 30조 1항에 나와 있습니다. 보안 정보를 다루는 사람들이 가장 크게 일단 신경을 써야 되는 게 보안 업무 규정입니다. <laughs> 여기에 위배되면 일단 승진이 없습니다. 승진도 없고 뭐 여러 가지로 또 그런 승진을 못하는 그런 보안 사고가 터지면 일단 승진에서 누락됩니다. 대체적으로 승진에서 누락되면 또 그런 사람에게 또 반드시 외부에서 유혹의 손길이 다 와요. 어차피 뭐 너 승진 못할 건데 이미 끝났지 않느냐, 응? 돈이나 챙기라. 뭐 이런 얘기를 하면은 뭐 틀린 얘기는 아니잖아요. 틀린 얘기잖아요. 뭐 국가가 나한테 밥을 먹여줘요? 내가 뭐 그냥 하위직으로 퇴직하고 나와서 그냥 뭐 연금 몇 푼 받으면서 남은 인생 죽을 때까지 살기도 어렵다고 생각이 들고 불안해지거든요. 또 나와서 퇴직해도 재취업도 어렵겠다. 보안사고 난 사람을 누가 재취업 받아주겠어요? 정상적인 조직이라면 안 내준다는 겁니다. 그럼 그런 것들이 이제 계속 꼬리를 꼬리를 물면서 유혹에 계속 손길들이 오는 겁니다. 한 번, 두 번은 뭐, 내가 국가가 더 중요해, 국가가 더 중요해, 조직이 더 중요해 이런 생각하다가도 어느 순간에는 넘어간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인간은 굉장히 나약하거든요. 그래서 보안 업무 규정이 아마 제가 봤을 때 공무원이나 국정원 합격하시고 들어가서 현직의 업무를 할 때도 가장 신경 많이 써야 되는 게 이런 규정들입니다.
32번입니다. 외교관의 면책특권에 대한 설명이 올바르지 않은 것은 뭐냐? PNG 뭐 이런 얘기 했었습니다. 그죠? 면책특권입니다. 백색정보관을 얘기하는 거죠. 백색정보관, 그죠? 흑색정보관이 아니라 백색정보관을 얘기합니다. 비밀활동 적발 시 파견국의 형법을 적용해 처벌할 경우 면책특권을 내세워 반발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그죠? 야, 너 왜 간첩행위했어? 무슨 소리야? 나는 외교관이야. 정상적인 외교 업무 수행 중이었어. 너 왜 삼성전자 와서 반도체 공정기술 훔쳐가려고 그랬어? 무슨 소리야? 응? 내가 삼성전자 직원들이 뭐 복지에 대해서 내가 관심 가져가고 한번 알아보려고 했지. 내가 반도체 공정기술에 관심 없어. 그거 하려고 한 거 아니야. 이런 얘기하면은 면책특권이, 나는 외교관이야. 이러면서 도망갈 수도 있는 거죠. 타국의 외교관이 불법적인 정보활동을 할 때 적발해 추방하는 것을 PNG라고 그런다. 페르소나 논 그라타라고 그런다. 자국의 외교관이 주재국으로 추방당할 경우 보복 조치로 자국의 주재관 대상국의 외교관을 추방하기도 한다. 뭐 강대국의 얘기죠. 약소국이, 아니 우리가 러시아가 한국 외교관 5명 추방한다 해서 한국이 우리가 러시아 외교관 서울에 주재하고 있는 러시아 외교관 5명 추방할 수 있습니까? 없어요. 없어요. 근데 뭐 미국은 <laughs> 러시아가 미국 외교관 10명 추방하면 미국도 10명 추방합니다. 한 200명 추방하면 200명 같이 추방할 수 있습니다. 영국하고 러시아도 뭐 독살 사건이 일어났을 때 외교관들 맞추방했습니다. 평상시에 이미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외교관들 한 400~500명 중에 그 모스크바에 주재하고 있는 미국 외교관들이 제가 뭐 정확하게 대사관에 근무하는 직원이 정확하게 몇 명이 뭔지 아마 한 400~500명 이상 넘을 겁니다. 더 이상 보내고 싶어도 아그레망을 안 열어주는 거예요. 간첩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활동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일정한 규모 숫자를 줄이는 겁니다. 그 중에서 리스트가 있습니다. 500명 중에서 예를 들면은 1번부터 추방 1순위부터 번호가 매겨져 있습니다. 이 외교관은 국무부 직원이 아니라 얘는 CIA 직원이야. CIA 직원 중에서도 가장 우수한 능력이야. 그리고 이미 딱 블랙리스트를 갖고 있습니다. 블랙리스트를. 그래 무슨 사건이 터지면 일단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추방하는 겁니다. 순서대로. 그래서 그 백색 정보관이라도 이미 주재국의 방첩당국이 다 파악하고 있습니다. 바보가 아닌 이상 다 파악하고 있습니다. 다 파악하고 있다가 순서대로 추방을 하는 거죠. 순서대로. 그냥 그냥 추방하는 게 아닙니다. 외교관의 모든 행위는 면책특권에 해당하는 불법 행위로서 처벌되는 경우는 없다. 모든 행위는 아닙니다. 우리가 뭐 러시아 외교관이 <laughs> 서울에서 음주운전하다가 교통사고 내서 상대방을 죽였다. 이러면 외교관의 면책특권하고 관계없습니다.
우리나라 한국 국민을 죽였다 이러면 면책특권하고 관계없습니다. 공무상 활동만 면책특권입니다. 물론 뭐 외교관을 뭐 이렇게 하기 어렵겠지만은 어떻게 뭐 협상할 수도 있고 뭐 <laughs> 현장에서 음주운전했다는 걸 체포해 갖고 해야 되는데 뭐 왜 대사관에서 쫓아와서 교통사고 낸 외교관을 갖다가 뭐 빼앗아 가고 나서 음주 측정을 안 했다든지 이러면은 이제 오리발 내밀 수도 있고 이렇지만은 어쨌든 간에 공무상 행위 아니면은 면책특권을 내세울 수 없습니다. 미국의 정보기관 49분이나 요원주, 소련의 정보기관 매수도 간첩 활동한 사람은 누군가? 뭐 사실 이런 문제 나오면은 미쳐버리는 거죠. 아, 미쳐버리는 겁니다. 미쳐버려. 미쳐버리는 건데, 뭐 일단 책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CIA 요원 중에 소련의 간첩 활동에서 체포한 사람, FBI 직원인데 체포된 대표적인 사람, 이런 사람들이 이미 돼 있기 때문에 뭐 그냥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알드리치 에임즈라는 사람이 CIA 직원입니다. 소련의 메소드에 활동했습니다. 해럴드 킴 필비는 누굽니까? 캠브리지 스파이 링 사건에 관련된 사람이다. 가이 버저스 뭐 이런 사람들이 있고요. 그다음 엘리 코엔은 뭡니까? 시리아에서 간첩 활동하다 체포돼 죽은 모사드 요원이 있는 모사드 요원. 그래서 해럴드 킴 필비, 가이 버저스 영국의 캠브리지 스파이 링 사건의 주역들입니다. 엘리 코엔은 모사드 요원입니다. 모사드 요원. 뭐 이런 사람들까지 알아야 되냐 이런 생각하지만 몇 사람 안 됩니다. 에임즈라든지 필비라든지 엘리 코엔이라든지 술라 코엔이라든지 뭐 리차드 조로게라든지 뭐 전설적인 첩보원들이 몇 사람 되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만 알고 있습니다. 마타리라든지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충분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